과거와 영어의 장미빛 기억. 부제는 왜 우리는 과거를 답습하는가? 어느 날 한 사람이 바다 여행을 떠납니다. 출발 전 그는 푸른 바다와 황금빛 모래사장을 상상하며 설렘에 가득 차 있겠죠. 그러나 막상 바다에 도착했을 때는 햇빛이 너무 강해 피부가 따갑고 파도에 발이 젖어 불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그가 떠올린 것은 따가운 햇빛이 아니라 밤하늘에 비친 달빛과 파도 소리에 마음이 잠잠해졌던 순간이었겠죠. 이 기억은 그를 다시 바다로 이끌었겠죠. 자, 영어 습득도 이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배우기 전 예상하는 거죠. 우리는 유창하게 말하는 자신을 또는 유창하게 독해를 하는 자신을 그리며 설렙니다. 수업받기 전이겠죠. 수강하기 전입니다. 등록만 한 상태. 이제 배웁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실제 진행이 되면 실제 학습 과정은 생각보다 고되고 해도 해도 끝이 없어 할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배운 후의 기억은 어떨까요? 시간이 지나면 좌절보다 작은 성취의 순간을 성적이 조금 올랐거나 해석이 조금씩 되는 경험이 있겠죠? 이런 마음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기억이 우리를 다시 책상 앞에 앉히고 동일한 영어의 바다로 다른 사람을 함께 데리고 떠나게 만들기도 하죠. 그때가 좋았어 라는 생각하는 거죠. 자, 이거를 뭐라고 하냐? Rosy view 현상이라고 합니다. 로지, 장밋빛으로 보는 거죠. 장밋빛으로 보는 현상. 이것은 과거의 사건이나 경험을 실제보다 더 좋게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을 뜻하는 인지 편향입니다. 이는 일종의 기억 편향으로 주요 특징은 선택적 기억. 나쁜 건 지우고 좋은 것만 기억하는 거죠. Rosy view 현상은 긍정적인 경험은 더 오래, 더 생생하게 기억하고 부정적인 경험은 점차 희미하게 만들거나 잊어버리는 경향이 발생하는 거죠. 두 번째, 자기보호 기능도 있어요. 심리학적으로 이러한 현상이 자신의 행복감과 긍정적인 자아상을 유지하기 위해, 그래서 왜 영어 강사들이 여러분들에게 문법을 강조하는지 이제 아셔야 됩니다. 본인들이 그렇게 배웠던 과거의 기억에 고통스러운 것은 다 잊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유지하는 거죠. 난 이것을 극복했다라는 자아상.
그러기 위해 자기 방어적인 방어 기제를 작용한다고 보기도 합니다. 과거를 아름답게 기억함으로써 현재의 삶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는 거죠. 그래서 확신을 가지게 되고 이 확신이 고집으로 바뀌게 되죠. 어려운 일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정신교육을 영어 강사들이 특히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뭔지 아실 겁니다. 시간의 역할이 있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억의 세부적인 부정적 감정이나 어려움은 희미해지고 좋았던 감정이나 긍정적인 측면이 더 부각되게 되죠. 예를 들어 힘들었던 군대 생활이나 고단했던 여행, 노력에 비해 성과는 적은 영어 공부를 시간이 흐른 뒤, 흐른 뒤에는 그때가 좋았지 라고 회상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아마 과거가 힘들었다고 얘기하면서 좋았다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인지 편향에 속하는 겁니다. 그때가 더 좋았을 리는 백 퍼센트 없습니다. 어떤 경우도. 물론 부정을 저질러서 돈을 많이 벌었다면 좋아하겠죠. 그거는 극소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이 훨씬 더 행복할 수밖에 없어야 돼요. 그럼 우리 인지 편향이라는 게 있기 때문이죠. 자, 이런 비교를 또 해보자면 향수라는 게 있는데 노스탈지아는 rosy view 현상은 향수와 유사해요. 과거를 기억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그리워하는 건 향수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단순한 과거에 대한 그리움을 그리는 감정에 의하면, 그러니까 첫사랑을 기억한다든지 이런 게 향수가 될 수 있겠죠. Rosy view는 과거를 왜곡하고 미화하는 인지적 편향입니다. 정, 어떤 경우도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저도 살아봐서 알지만 결코 행복한 시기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 인지 편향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때가 좋았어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근데 그거를 본인이 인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자꾸 반추해서 reflection, 성인이 될수록 자기의 과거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자꾸 돌이켜보고 과연 이게 맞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냥 느낌상 느낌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나왔죠. 자, rosy view에 관한 얘기를 볼까요? 장밋빛 견해 현상, phenomenon은 tells that 우리들에게 tourist overestimate, 관광객들이 happiness, 행복을 과대평가한다고 말해준다. Experience during vacation, 휴가 기간 동안에 경험했던 경험했던 겁니다. 경험했던 행복을 과대평가합니다. The actual experience, 실제 경험은 perceived less enjoyable, 덜 즐거웠다고 감지가 되는데, 지각되는데, anticipated experience, 예상했던 경험보다 recollected experience 또는 상기에 다시 기억해낸 기억, 경험보다 실제로는 그렇게 즐겁지 않았는데도.
Some researchers further, 일부 연구원들은 further, 추가적으로 analyze future vacation choice, 미래 휴가를 어디로 갈 건지를 choice를 분석했어요. Investigating, 조사했죠. How they anticipate, 예상한 것과 ongoing, 진행 중인 거, 그러니까 휴가 동안에 진행 중인 거, 그리고 기억했던 vacation experience, 경험, 그러니까 예상했던 거, 휴가 현장에서 휴가를 가고 있는 중, 그리고 과거에 갔던 그런 경험, 이런 것을 in terms of emotion, 관정의, 감정의 관점에서 이것들이 어떻게 predict desire, 어떻게 욕망의 욕망을 예측하는가. Similar vacation in the future, 앞으로 유사한 여행을 가겠다라는 욕망을 어떻게 예상하는지를 조사함으로써. 그래서 알게 된 것은 they found that, 그들이 발견한 것은 ongoing, 진행 중이거나 또는 predict, 예상했던 경험이 아니라 but remember, 과거에 했던 경험을 is predict desire, 그 경험이 repeat vacation, 그 휴가를 반복하게 했다는 욕구를 예측하게 했다. 따라서, 따라서 rosy memory, 장미빛 기억, accurate, 정확하든 아니든 간에 이것은 major determinant, 중요한 요제, 어떤 결정의 요인이다. Future plan, 미래 계획에 대한 방학, 휴가, travel, 여행을 위한. More recent neurological research, 최근에 신경 연구는, 뇌신경 연구는 이러한 empirical observation, 이러한 경험적인 관측을 support 해주고 있다. 그러면서 revealing, 뭘 드러내고 있다. area, area brain, 뇌의 그러한 영역, gives human, 인간에게 ability imagine, 상상을, 미래를 상상하는 능력을 주는 뇌 영역. 이것이 same area, 같은 영역이더라. Recollection of past, 과거의 기억을 회상하는 걸 해주는 그거와 같은 공간에 있더라. 그러니까 미래와 과거가 함께 있다는 거예요. 뇌 영역에. 그러면 우리는 왜곡이 일어나는 거죠. 과거를 왜곡해서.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는 그래서 계속 과거를 답습하게 됩니다. 답습의 첫 번째 원인은 먼저 한 사람이겠죠. 여러분들의 영어 선생님일 겁니다. 이분은 과거를 답습하고 그게 좋았다고 생각하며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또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게 돼 있죠. 여러분들은 또 그걸 배우고 이게 맞다고 생각하고 또 반복하고, 이게 바로 일제시대부터 지금까지 반복해오던 영어 학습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계속 영어를 힘들어하는 거죠. 영어는 어떤 경우도 문법은 나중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문법을 먼저 시작하거나 또는 영어 회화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문장을 암기하는 형식으로 그런 단순한, 단순한 지엽적인 그런 방식은 과거에도 있었으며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은 답습하고 있죠. 그 앞에 무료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더 끌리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은 결코 여러분들을 영어로부터 영어의 본질, 영어의 즐거움을 전혀 맛보게 할 수 없어요. 암기는 즐거운 게 아닙니다. 암기는 절대 즐겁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것은 암기가 아니라 느끼는 거죠. 자, 느끼는 것만이 즐거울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지금 느껴야 됩니다. 미래에 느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느껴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장밋빛 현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방식으로 가는 건 여러분들의 가르치는 선생들도 그게 맞는 건지 몰라요. 모르면서 가르치기 때문에 그들도 그렇게 자신이 잘했다고 칩시다. 외국에 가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조금 했어요. 조금 하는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과대하게 에, 그게 맞다고 그 경험을 답습시키고 있는 겁니다.